자, 백영고 기출 이십삼 번입니다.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일단 첫 번째 조건으로는, 자, 첫 번째 조건으로는 이 차 방정식 있죠? 얘가 차가 자연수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차를 대충 구해볼게요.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와 이분의 삼에이를 뺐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를 빼서 절대값 씌우는 거예요. 이게 자연수가 나와야 된다, 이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연립 이 차 부등식, 자, 이 식들을 이제 볼 거예요. 자, 첫 번째 식은 방금 전에 풀었던 거에다가 영 이하가 붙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와 이분의 삼 경계 포함하는 사이 범위가 해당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인수분해가 돼요. n, 엔 마이너스 이에다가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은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그래서 두 번째 식은 x 마이너스 n, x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는 영 이상이니까 n과 엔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양쪽 범위가 나옵니다. 자, 수직선에 표현해 볼게요. n과 어, n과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. 자, 그래서 여기 색칠하고 여기도 색칠해서 자, 이렇게 양쪽 범위가 나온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, 자, 정수 x, 정수 x가, 자, 정수 x가 사, 네 개가 되게 하는 자연수 n이 존재하도록 a 값을 정할 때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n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게 무슨 얘기냐? 일단, 자, 이 첫 번째 부등식 있잖아요. 첫 번째 부등식. 첫 번째 부등식을 풀었을 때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와 이분의 삼에이 사이 범위, 경계 포함하는 삼에이 뭐, 어, 그 사이 범위가 나올 겁니다. 근데 그 값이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돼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이렇게 정수 x가 네 개가 되게 하는 자연수 n이 존재한다. 존재 가능만 하면 된다는 거죠. 불가능한 건 말고 존재할 수만 있으면 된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. 이 자연수가 얼마면 될까 이거예요.
자, 예를 들어서 자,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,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에이, 자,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이렇게 범위로 나올 수도 있어요. 그죠? 이런 범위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범위로 나오면은 당연히 이 간격이 삼 아니면 사 뭐 이렇게 나와야 될 거예요. 근데 자, 범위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자, 그래서 모든 걸 다 감안을 했을 때, 자, 모든 걸 전부 다 감안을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얼마냐를 생각해 보자고요. 만약에 하나, 둘, 한 칸 일입니다. 하나, 둘, 쭉 몇 개만 적어 볼게요. 총 네 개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엔 마이너스 이보다 조금 오른쪽에서 이렇게 움직였다고 가정을 해보면 지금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돼서 여기서 딱 잘라져야 돼요. 자, 그러면 간격이 일, 이, 삼, 사, 얘랑 요, 여기서까지 조금 여기 더해서 한 오까지도 가능한 범위가 돼요. 육은 절대로 불가능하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해본다면, 어이구, 미안합니다. 자, 이렇게 생각을 조금씩 이제 해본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 자연수의 범위가 뭐가 나와야 되냐면 삼이거나 사거나 오일 수밖에 없어요. 삼은 이렇게 딱 나와야 돼요. 여기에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. 그래서 한 칸, 두 칸, 세 칸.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어, 특이사항이 좀 생겨요. 요게 삼이라는 값이다. 자, 삼이라는 값이다. 이렇게 삼이라는 값이면 반드시 a는 짝수가 되어야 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이분의 삼 에이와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가 모두 정수가 떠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a는 짝수가 돼야 돼요. 근데 사랑 오는 정수가 되면 사실 안 돼요. a가 짝수면 안 됩니다. 자, 이거 두 개는 a가 짝수면 안 돼요.
자, 이렇게 판단을 해놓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절대값에다가 자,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, 자, 요게 삼인 경우부터 사, 오인 경우를 전부 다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이를 곱하면 육, 팔, 십. 그 다음엔 절대값을 풀고 요 안에 거 계산을 할게요. 자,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마이너스 십. 자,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, 그 다음에 요거 풀마 육 요걸 넘겨서 보면은 마이너스 육은 영 하고 플러스 육은 영 두 가지의 식이 나옵니다. A는 절대로 인수분해가 안 되죠. 루트가 살아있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자, 지금 우리가 여기서 짝수여야만 한다고 했죠. 근데 여기서 A 값 짝수 나, 나타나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해는 없습니다. 음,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. 음, 자, 여기서는 우리가 원하는 해는 얻을 수 없어요. 없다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팔, 풀마 팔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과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팔은 영입니다. 자, 여기서 a가 짝수면 안 돼요. 자, a가 짝수면 안 되는데 첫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인수 짝수가 안 나타나죠. a는 짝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a 값의 합은 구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돼요. 이 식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럼 a 마이너스 일하고 a 마이너스 팔은 영이니까 자, 결국에 a 값이 일 또는 팔. 자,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지금 a의 값이 자, 우리는 짝수면 안 되는 상황인 거죠. 음, 여기 짝수면은 안 되는 상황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팔이 안 되고 일은 되겠네요. 음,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십은 영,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십은 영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건 첫 번째 식 인수분해 돼요. a 마이너스 십에 a 플러스 일은 영인데 요거 세 번째 거 짝수면 안 되는 거죠. 그럼 a가 십인 건 안 되고요. 마이너스 일 요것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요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죠. 짝수인 a가 존재할 수 없네요. 그럼 두 근의 합이 그냥 구가 됩니다. 자, 두 근의 합은 그냥 구가 나오네요. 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점검을 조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곱했고요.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팔, 어, 풀마 육, 풀마 팔, 풀마 십 나왔고, 첫 번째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. 인수분해가 안 돼요. 자, 그러면 짝수인 게 없죠. 짝수인 게 없으니까 불가능하다. 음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첫 번째 식, 이 식은요. 자, 인수분해가 안 되고요. 뭐 실근이긴 합니다. 자, 합은 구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죠. 음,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고 팔이 답이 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. 음, 팔이 답이 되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 여기서 구 더하기 구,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자, 한 십팔 정도 나오는, 자, 십팔 정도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 보이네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자, 봐봐요. A가 짝수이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짝수가 과연 안 되는지 한번 검증만 해보겠습니다. 만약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여기 점이 네 개가 있어요. 정수 네 개가, x값 정수 네 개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한 칸, 두 칸, 세 칸 길이가 삼입니다. 자, 그러면 A가 짝수가 된다라고 했을 때인데 아무리 그래도 자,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 팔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요 팔. 자, 이거 팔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A가 팔이다 라고 한다면 자, 실제로 대입을 해보면요. 십이. 자, 십이랑 그 다음에 팔, 십육, 팔. 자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자, 실제로 요런 값이 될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. 자, 그리고 요 사이 범위가 뜨겠죠. 자, 그런데 충분히 네 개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지금 엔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n까지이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이가 뭐 요렇게 들어가고 n이 이렇게 들어간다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가능해지는 상황이죠.
무조건 안 된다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짝수이면 안 된다 이 조건은 삭제하시고 생각을 하나씩 해보면서 푸시는 거를 추천해야겠네요. 그래서 실제로는 팔 요것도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답이 달라집니다. 자, 구 더하기 이거 두 개 더하면 구죠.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일밖에 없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구 이렇게 더해줍니다. 그러면 요거 십 있잖아요. A값 십. 자, 이 십은 또 안 되는가를 확인을 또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만약에 A 값이 십이면 이분의 삼에이는 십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같은 경우에는 십, 이십, 이십이 되네요. 그럼 여기에 십오를 쓰고, 자, 여기에 이십을 쓰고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n에서 n 마이너스 이, n 요 양쪽으로 가는 범위를 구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는 이런 범위예요. 그죠? 자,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가고요. 그럼 일단 두 개가 됐죠? 그 다음에 두 칸 건너서 이렇게 그려야 돼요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돼버리죠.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게 맞다라는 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따로 확인을 좀 해주시고 되는 거랑 안 되는 거 구분 지어 주셔야 됩니다. 그럼 이 상태를 계산하면 답이 나올 거고요. 그래서 답은 이십육이 될 겁니다.